그 다음에 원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원을 만들려면 다시 새 스케치를 선택해야겠죠. 새 스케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스케치할 평면을, 그림을 그릴 판을 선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판을 선택을 하고 그러면 스케치 3이 뜨죠. 이번에는 원을 선택할 거니까 여기 원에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중심점 원, 3점 원, 타원. 그래서 중심점 원을 먼저 보면은 중심점 원을 클릭하고 중심점 원을 먼저 클릭하면은 원의 중점이 찍히는 거예요. 원은 중심점과 그 다음에 반지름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죠. XY 평면에서 정의를 할 때요. 그래서 중심점과 반지름, 여기서는 지름으로 나타나는데 이거를 지름으로 나타날지 반지름으로 나타날지는 그 옵션을 선택해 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치수로 지름을 내가 30을 넣어준다 라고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중심점을 선택을 하시고 이번에는 원점이 아니라 여기 그냥 클릭해 줄게요. 여기를 바로 클릭해 줄게요. 이렇게. 그러면 뭐 나오죠. 이렇게. 이게 만약 떴는데 약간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. 기울어지면은 정확하게 이 X에 대한 좌표를, X에 대한 점, 그러니까 Y축과 이 원에 대한 길이, 결국에는 X좌표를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정의해 줄 수가 없으니까 40을 넣어주고 이 원점을 다시 한번 지금 치수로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원점을 선택하시고 X축을 선택을 하시면은 Y 좌표점이 나오겠죠. Y 좌표점. 이 길이가 Y 좌표점이 되죠. 그렇죠? 그러면은 40, 40을 40, 40이라는 좌표를 갖는 원의 중점이 되고 그 원의 중점으로부터 30이라는 지름을 갖고, 그러니까 반이면은 15죠. 반지름이 15인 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XY 평면에서 이 원이 다 구속이 된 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딱 둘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그래서 중심점 원, 이 중심점 원을 우리가 사용해서 다 구속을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가 3.1을 활용해 볼게요. 3.1. 3.1은 제가 그 3.1을 활용하는 조건을 안 보여드린 상태에서 바로 활용을 해서 이게 어디서 쓰인 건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, 보통 이제 주변에 다른 도형들이 있을 때 그 도형과 접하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작업들을 할 때 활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일단은 그런 상황이 아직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제가 일단은 그냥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 찍는 점과 두 번째 찍는 점, 그리고 세 번째 찍는 점으로 이렇게 도형을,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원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도형, 이 원의 지름을 정의해 줘야겠죠. 지름을 클릭한 다음에 지름을 동일하게 30으로 바꿔주고, 역시 현재 치수가 선택되어 있으니까 클릭을 하시고 축을 선택하셔가지고 40으로 바꿔주시고, 이 중심점 선택하시고 X축을 선택하셔서 선택하신 다음에 클릭하신 다음에 40을 넣어주시면은 어때요? 이 정의가 다 됐죠? 근데 여기 파란색으로 생긴 점들 있죠? 이 파란색으로 생긴 점들은 정의가 안 된 점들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점도 정의를 해주실 거면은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보시면은 다 정의가 됐죠. 그렇죠? 정의가 된 점과 정의가 안 된 점 차이점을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다 정의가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타원. 타원 수업 시간에 많이 헷갈려 하셨는데 처음에 클릭할 땐 타원의 중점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장축이 나타나는데 이 길이 있죠. 요 길이, 요 노란색으로 점점점 나타나 있는 이 가이드선이 지금 아래 보이시는 옵션 있죠. 옵션. 그 수평이라는 옵션을 나타내 주는 거고, 이걸 위로 올려서 쭉 그리면은 수직이라는 구속 옵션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. 수직이라, 지금 현재 이 너가 타원을 만들면 이 타원은 수직으로 구속이 돼 있는 상태야 라는 거를 지금 안내해 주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이거는 너는 지금 네가 타원을 만들면 수평으로 구속이 돼 있는 상태야 라는 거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수평으로 구속이 돼 있는 상태야 라는 거를 내가 클릭을 했고, 그 다음에는 단축을 만들던지 아니면 이걸 장축으로 만들던지 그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 그림을 대략적인 타원을 만들어주고, 그럼 이 타원이 정말 이렇게 수평이 돼 있는 건지 보시려면은 한번 이렇게 올려 보실게요. 여기 이게 있죠? 이 구속 옵션이 얘와 이 가상의 타원선이 서로 서로 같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렇죠? 예. 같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타원에 대한 수치도 우리가 다시 치수를 클릭해서 넣어주겠습니다. 먼저 타원의 이 홀을 잡은 다음에 당기시면은 장축이 될 수도 있고, 이쪽으로 당기시면은 단축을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. 우선 얘를 80으로 줄까요? 80? 그리고 짧은 쪽은 40으로 주겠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 중점을 정의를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40, 다시 타원의 중점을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를 클릭해줘도 되겠죠. 그래서 40 이렇게 넣어주면은 타원 역시 정의가 됐습니다. 그렇죠? 이 타원이 정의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중점으로부터 원점까지의 XY 좌표를 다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장축과 단축을 다 만들었는데도 이게 파란색이 됐고 검정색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안 뜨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수평이든 수직이든 아니면 어떤 구속 조건이 안 뜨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립니다. 예, 이렇게 했는데도 파란색으로 계속 뜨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뭘 갖다 댔는데 이런 구속 조건이 안 뜬다 라면은 파란색으로 뜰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하셔서 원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